한 해를 되돌아볼 때 사회 곳곳에 절망의 그림자가 드리운 것을 봅니다. 더욱이 방송의 뉴스 또 미디어 매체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더 절망스럽게 되는 것은 세상의 뉴스들은 나쁜 뉴스들을 골라서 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상의 미디어를 깊게 보는 것도 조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CGNTV를 열심히 보십시오. 좋은 소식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세상에는 절망만이 있지 않고 하나님께 주시는 소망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가져다주는 그 참된 소망, 그 소망 속에 우리가 새해를 맞이할 때 오늘 설교 제목처럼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어떤 분의 마음속에는 아닙니다, 저는 절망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 안에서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고백한 대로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그가 처했던 형편도 결코 소망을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떤 시대보다도 절망적 시대였고 예레미야 자신에게도 절망의 순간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상황 속에, 그 시대 속에, 그의 삶 속에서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나라 민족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이 열려 있다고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쇠렌 키에르케고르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에서 절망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사실 이 병에 걸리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몸이 완전히 건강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듯이 살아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아주 조금이라도 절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절망을 두 가지 종류로 구분했습니다. 첫째로 자기 자신이기를 원하지 않는 절망, 자기 자신이 아니기를 원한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싫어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나의 인생은 왜 이러한 형편에 있을까? 부모를 원망하고 과거에 대해서는 후회하고 미래에 대해서는 불안하고 늘 비현실적인 망상에만 사로잡혀 다른 누군가가 되고 싶은 욕망 속에 살아가는 사람의 절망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그는 연약함의 절망이다. 연약하기 때문에 경험하는 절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두 번째 절망은 정반대로 자기 자신이기를 원하는 절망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기 자신이기를 원하는 절망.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의존하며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창조주이시며 절대자이시며 우리가 의존해야 되는 하나님께 반항하며 스스로 존재하고자 하는 그러한 죄 때문에 경험하는 절망, 자기 자신 이기를 원하는 절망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반항의 절망이라 정의를 내렸습니다. 자기 자신 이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도 절망하고, 또 자기 자신 이기를 원하기 때문에 절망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절망 사이에 늘 왔다 갔다 하며 절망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절망을 뛰어넘는 소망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몸에는 끊임없는 산소가 호흡을 통해 공급되어야 하듯이 우리의 영혼에는 끊임없는 소망이 공급되어야 합니다. 돈키호테가 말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살아있는 한 소망이 있다 라는 말을 했지만 사실은 정반대가 더 정확한 진리죠. 소망이 있는 한 살아있다. 미국의 어느 대학의 심리학과에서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두 개의 큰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고 몸집이 비슷한 쥐 한 마리씩을 그 물통에 넣었습니다. 그 통의 차이점은 한 물통은 뚜껑이 닫혀 있고 다른 한 통의 통은 뚜껑이 열려 있는 것이었습니다. 물통에 빠진 두 마리 쥐는 필사적으로 본능적으로 헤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뚜껑이 닫혀 있는 물통에 빠진 쥐는 탈출구가 보이지 않자 쉽게 포기한 것이 나타났습니다. 사 분 만에 그는 바닥에 가라앉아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뚜껑이 열려있는 물통에 빠진 쥐는 뚜껑이 열려 있다는 것을 알았는지 그는 장장 서른여섯 시간이나 쉬지 않고 헤엄쳐 실험이 끝날 때까지 살아있었다는 거죠. 동일한 건강 상태의 동물이었습니다. 그것을 면밀히 평가해서 뚜껑이 열려있던 물통에 빠져있는 쥐가 더 건강하기 때문이 아니라 동일한 컨디션에 있는 쥐인데 뚜껑이 닫혀있는 물통, 뚜껑이 열려있는 물통, 그 차이가 한 마리는 사 분이 못 되어 죽었고 또 한 마리는 서른여섯 시간이나 실험이 끝날 때까지 살아있었다. 한 마리의 쥐도 무엇인가 소망을 가졌다는 거죠. 아, 뚜껑이 열려있으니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살 수도 있겠다라는 그 소망이 서른여섯 시간을 버티게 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들이 소망을 가진 자와 절망 속에 머물러 있는 자가 어떤 차이로 변화될 것인가? 그것은 너무나 분명한 진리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심한 고난을 겪을 때 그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낙심하였고 방황하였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평안을 잃어버렸습니다. 행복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서 고백한 바로 그 고백이 예레미야 선지자만의 고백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그 고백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분이 내 심령에서 평안을 빼앗으셨으니 내가 행복을 잊고 말했다. 그래서 내가 말했다. 내 인내와 소망이 여호와께로부터 사라져버렸다. 내 고난과 내 방황, 내 비통함과 쓰라림을 기억하소서. 내가 아직도 기억하고 있으며 내 영혼이 내 안에서 낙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행복을 잊었고 인내와 소망도 사라져버렸고 방황했고 비통함과 쓰라림 속에 낙심하고 있었다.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대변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이런 고백을 했던 예레미야가 이십일 절에 가서는 그는 낙심 가운데 소망을 발견했다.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이 고백으로 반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계속 연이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것을 생각해내기에 오히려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애하심이 끈이 없은 것은 그분의 긍휼하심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신실하심이 큽니다. 예레미야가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 있었기 때문입니까? 그가 잃어버렸던 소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엇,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들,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끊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절망 가운데 발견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내려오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사라질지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그분 자신께 소망을 두는 것, 하나님 그분의 성품께, 성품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떤 것을 해주는 것을 소망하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대개 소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시는 그 무엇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한 소망은 고난 속에서, 예기치 않은 상황 속에서 절망으로 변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발견한 이 소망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소망, 고난을 통과할 수 있는 소망, 고난 속에서 절망으로 빠지지 않는 소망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그분의 성품에 소망을 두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 안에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를 해주실 것을 소망하는 소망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예레미야에게 이 소망의 발견이 있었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소망이 발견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참된 소망이 하나님의 아들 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소망의 주님이셨어요. 그분이 이 땅에 살아가시는 동안 만난 사람들을 보세요. 다 소망 있는 사람으로 변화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을 만날 때 거짓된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잘 될 거야. 단순한 희망적인 말로 그들을 달래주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은 잔혹할 정도로, 냉혹할 정도로의 진실을 말씀하셨어요. 진실을 직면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진실을 직면한 이후에 도리어 소망으로 변화되었어요. 참 이것이 우리에게는 쉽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대할 때 있는 그대로 얘기해 보십시오. 진실을 얘기해 보십시오. 절망합니다. 내가 보니까 당신 성격 안 좋아. 외모도 다른 사람에게 별로 느낌이 안 좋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모두가 다 당신이 잘못이라는데 이렇게 진실을 얘기해 보면 절망하죠. 절망하죠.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성가대에서 사역하는 어느 한 분이 대원들이 다 싫어하는 거예요. 우리 주찬양 사냥팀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교회 이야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참다 참다 여러분들이 항의를 해서 가서 얘기를 한 거예요. 성도님, 다른 대원들이 다 지금 오십여 명의 성도들이 다 성도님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이 진실을 얘기해 준 거죠. 그래서 그냥 사역을 그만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 목사님, 지금 오백여 명의 성도들이 다 목사님 때문에 힘들어하고 싫어하는데 그만두라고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랬다는 거죠.
상대방에게 진실을 얘기해 주면서 소망을 갖게 한다. 어렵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보십시오. 사마리아 여인을 만날 때 요한복음 사 장에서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남편도 내 진짜 남편이 아니다. 얼마나 진실을 말했지만 감추고 싶은 인생의 진실이 드러나는 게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진실만을 말씀하시는 게, 진실을 말씀하시고 죄를 깨닫게 하시마 동시에 소망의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진실을 깨닫게 하면서 동시에 소망을 가지게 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분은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인은 자신에 대한 진실을 지적받고도 소망에 사로잡혀 집으로 돌아갔어요. 자신의 최악의 모습을 지적받으면서 최선을 소망하게 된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절망의 근원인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의 삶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을 대할 때도 예수님은 얼마나 소망을 가지고 대해 주셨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도 못했고 함께 기도하자고 할 때 제자들은 잤죠. 불의한 재판을 받고 고통당하실 때 다 도망갔죠. 예수님 부활하셨지만 유령인 줄 알고 무서워했죠. 예수님이 그들에게 소망을 두지 않으셨다면 제자들은 절망 속에 잃어버린 영혼이 되셨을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을 찾아 만나셨습니까? 사십 일 동안 집중적으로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은 제자들이었어요. 그것은 제자들에게 소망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인간의 소망을 가로막습니까? 불행한 사건입니까? 전쟁의 위협입니까? 경제적 위기입니까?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절망케 해도 우리가 만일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소망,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러한 예레미야가 고백한 이 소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 소망을 고백한 사도들의 고백을 몇 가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소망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 생활 가운데 모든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흘러넘치게 하시기를 빕니다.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 가운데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을 흘러넘치게 하신다. 우리 마음속에 소망이 흘러넘치게 하시는 것은 성령의 역사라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께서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사 이 땅의 죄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이 땅의 원리를 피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 땅의 죄악의 습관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이 땅의 원리를 의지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늘의 신비스러운 역사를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를 건져주시기 때문에 이러한 성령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소망이 흘러넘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작은 예수 사십 일 새벽 기도가 끝날 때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에 이 소망이 흘러넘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서는 다른 단어로 이러한 소망을 고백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긍휼하신 긍휼을 따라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로부터 살리시어 산 소망을 얻게 하심으로 여러분을 하늘에, 하늘에 쌓아둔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얻게 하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거듭난 성도들에게 주시는 새 생명, 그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살아있는 소망이 있다는 거죠. 그 소망 자체가 살아있는 얼마나 강력한 언어입니까? 우리 인생은 그저 방황하는 나그네가 아니라 목적 있는 거룩한 순례자이기에 그 순례자에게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목적지를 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고 우리에게는 하늘에 영원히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는 유업이 예비된 하늘의 순례자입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 다 끊어질지라도 끊어지지 않는 그러한 하늘의 유업이 우리에게 존재한다. 이 살아있는 소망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흘러 넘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한 로마서 팔 장에서 이 소망을 다른 각도에서 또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개역 개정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시작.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 아니, 믿음으로 구원 얻는 건 아닙니까?
왜 믿음으로 구원 얻었다고 해야 되지? 왜 소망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소망이 무엇입니까? 소망은 미래에 대한 믿음인 것이죠. 믿음의 미래 시제가 소망이 되는 거예요. 현재 나에게 있는 믿음이 미래를 갈 때 그건 다 소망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인생은 그 소망에 가득한 삶이에요. 미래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이 우리가 받은 구원을 온전케 이룰 겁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이 약속되어 있는데 그 온전한 구원을 어떻게 우리가 얻습니까? 소망으로. 그것은 믿음의 미래 시제예요. 미래에 대한 믿음, 그것이 바로 소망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소망이 있으니 우리는 어떠한 절망적 상황 속에서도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진실을 외면하는, 마취를 시키는 소망이 아니라 그저 잘 될 거야, 아무 일 없을 거야, 괜찮을 거야 라는 마취를 하는 소망이 아니에요. 세상의 소망들은 왜 살아있는 소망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까? 진실이 아니기에. 진실을 통과하지 않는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죄악을 감추고 덮어주고 외면하고 문제가 없다고 그렇게 여겨주는 것은 죽은 소망이에요. 그저 덕담일 뿐입니다. 좋은 말일 뿐입니다. 살아있는 소망이 되지 못합니다. 진정한 살아있는 소망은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하고 우리는 죄 가운데 있으며 세상에는 소망이 없으며 또한 우리를 소망으로 구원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변함없으신 신실하신 사랑이 풍성하신 긍휼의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그분께 소망을 둘 때 우리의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흔히 그런 말이 있죠. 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이 없다. 근데 이 정반대도 진리인 것 같아요. No gain, no pain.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다면 고통을 견딜 수 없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얻을 것이 있는 삶으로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살 때 생명을 주셨고 새 생명 가운데 우리는 온전한 구원이 약속되어 있고 하늘에 영원한 썩지 않는 유업을 예비하셨습니다. 얻을 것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한 해를 마지막, 마무리하는 이 마지막 주일에 우리 모두가 성령의 능력으로 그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까 함께 불렀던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이 찬양을 다시 한번 부르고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다시 한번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아침마다 새롭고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절망적 상황을 있는 그대로 주 앞에 진실하게 아뢰며 또한 우리의 모든 상황을 가장 진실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예레미야가 고백했던 이 고백을 나도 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상황이 아무리 절망스럽고 이 나라 민족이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이 나라 민족에 소망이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분께 소망을 둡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인애가 풍성하신 하나님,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애와 긍휼에 소망을 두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하나님께서 다 가져가셔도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그러므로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에 모든 열매가 사라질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했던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그 소망의 믿음의 고백이 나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경제 환경 속에 여러 가지 안팎의 이유로 절망 속에 있는 성도들, 주여 이 고백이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현실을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돕는 자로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에게 열어주시는 이 땅의 형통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인자가 풍성하시며 영원하시며 끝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 가운데 처하게 하셨을지라도 그 백성을 돌이키시며 회복을 주시며 다시 돌아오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이 땅에 아무리 절망스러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 하나님 그분의 성품을 바라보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소망이 흘러넘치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흘러넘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절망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함을 고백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고백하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그분께 우리의 소망을 둡니다. 때로 이 땅을 살아가며 고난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엇인가가 나에게 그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인애와 긍휼이 끝이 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께 소망을 두며 믿음의 고백으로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어떠한 절망스러운 상황이 우리를 덮칠지라도 내게 소망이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민족의 절망스러운 상황이 처할지라도 이 나라 민족의 소망이 있습니다 고백하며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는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